I love you, Lord, for your mercies never failed me. All my days I've been held in your hands. From the moment that I wake up until I lay my head, I will sing of the goodness of God.
제26장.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은 이러하니라. 아삽의 가문 중 고레의 아들 므셀레먀라. 므셀레먀의 아들들인 맏아들 스가랴와 둘째 여디아엘과 셋째 스바댜와 넷째 야드니엘과 다섯째 엘람과 여섯째 여호하난과 일곱째 엘여호에내이며 오벳에돔의 아들들은 맏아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밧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여덟째 브울래대이니 이는 하나님이 오벳에돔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어 아들을 낳았으니 그들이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요 큰 용사라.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밧이며 엘사밧의 형제 엘리후와 스마갸는 능력이 있는 자이니 이는 다 오벳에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이니 오벳에돔에게서 난 자가 62명이며 또 므셀레먀의 아들과 형제 18명은 능력이 있는 자라. 므라리 자손 중 호사에게도 아들들이 있으니 그의 장자는 시므리라. 시므리는 본래 맏아들이 아니나 그의 아버지가 장자로 삼았고 둘째는 힐기야요 셋째는 드발리야요 넷째는 스가랴이니 호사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13명이더라. 이상은 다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그 형제처럼 직임을 얻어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라. 각 문을 지키기 위하여 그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대소를 막론하고 다 제비 뽑혔으니 셀레미야는 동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 스가랴는 명철한 모사라. 모사를 위하여 제비 뽑으니 북쪽을 뽑았고 오벳에돔은 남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들은 곳간에 뽑혔으며 숫빔과 호사는 서쪽을 뽑아 큰 길로 통한 살레겟 문 곁에 있어 서로 대하여 파수하였으니 동쪽 문에 레위 사람이 여섯이요 북쪽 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남쪽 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곳간에는 둘씩이며 서쪽 뜰에 있는 큰 길에 네 사람 그리고 뜰에 두 사람이라. 고라와 므라리 자손의 문지기의 직책은 이러하였더라.
레위 사람 중에 아히야는 하나님의 전 곳간과 성물 곳간을 맡았으며 라단의 자손은 곧 라단에게 속한 게르손 사람의 자손이니 게르손 사람 라단에게 속한 가문의 우두머리는 여히엘리라. 여히엘리의 아들들은 스담과 그의 아우 요엘이니 여호와의 성전 곳간을 맡았고 아므람 자손과 이스할 자손과 헤브론 자손과 웃시엘 자손 중에 모세의 아들 게르솜의 자손 스브엘은 곳간을 맡았고 그의 형제 곧 엘리에셀에게서 난 자는 그의 아들 르하뱌와 그의 아들 여사야와 그의 아들 요람과 그의 아들 시그리와 그의 아들 슬로못이라. 이 슬로못과 그의 형제는 성물의 모든 곳간을 맡았으니 곧 다윗 왕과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군대의 모든 지휘관이 구별하여 드린 성물이라. 그들이 싸울 때에 노략하여 얻은 물건 중에서 구별하여 드려 여호와의 성전을 계수한 일과 선견자 사무엘과 기스의 아들 사울과 넬의 아들 아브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무엇이든지 구별하여 드린 성물은 다 슬로못과 그의 형제의 지휘를 받았더라. 이스할 자손 중에 그나냐와 그의 아들들은 성전 밖에서 이스라엘의 일을 다스리는 관원과 재판관이 되었고 헤브론 자손 중에 하사뱌와 그의 동족 용사 1700명은 요단 서쪽에서 이스라엘을 주관하여 여호와의 모든 일과 왕을 섬기는 직임을 맡았으며 헤브론 자손 중에서는 여리야가 그의 족보와 종족대로 헤브론 자손의 우두머리가 되었더라. 다윗이 왕위에 있은 지 40년에 길르앗 야셀에서 그들 중에 구하여 큰 용사를 얻었으니 그의 형제 중 2700명이 다 용사요 가문의 우두머리라. 다윗 왕이 그들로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를 주관하여 하나님의 모든 일과 왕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더라.
오늘 본문 역대상 26장 4절에서 8절까지를 보면 레위인 성전 문지기의 직무를 담당했던 오벳에돔의 가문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가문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하나님께 큰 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8절에 보니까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성전 문지기로서 다 능력이 있어 직무를 잘하는 자로 정평이 나게 되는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특히 오벳에돔의 장자 스마야의 아들들은 6절에 보니 레위인임에도 불구하고 용사의 호칭을 얻었고 가문의 족장이 되는 영광을 얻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오벳에돔의 가문이 이처럼 큰 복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요, 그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오벳에돔은 다윗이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오려고 할 때 법궤를 운반하던 웃사가 그 법궤를 손을 대는 바람에 죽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다윗이 법궤를 가져오는 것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다윗이 마다한 법궤를 오벳에돔이 자기 집안으로 받아들여서 3개월간 모시게 되지 않습니까? 법궤가 너무나도 중요한 물건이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물건인데 그것을 가져오다가 큰 봉변을 당했기 때문에 모두가 다 근접하기를 꺼려했습니다. 다윗조차도 그러했습니다. 다윗이 그랬다고 한다면 다른 일반 사람은 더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벳에돔은 달랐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궤를 자기 집안으로 모셨습니다. 물론 오벳에돔이 하나님의 궤를 자기 집안으로 받아들인 데에는 다윗의 명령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동기가 무엇이든 간에 오벳에돔은 하나님의 궤를 자기 집안으로 받아들여서 3개월간 잘 모셨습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있지 않고서는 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궤가 오벳에돔의 집에 옮겨진 후에 그의 집과 소유에 복을 내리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궤가 예루살렘으로 옮겨진 이후에는 다윗을 통하여 오벳에돔의 가문으로 하여금 성전 문지기의 절반 이상이나 차지하게 하시는 축복을 베푸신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은 곧 자기 자신과 자신의 가정을 복되게 하는 방편이 되는 것입니다. 사실 이 방법보다 더 좋은 방법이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물질을 모으고 명예를 얻으며 권세를 잡는 등의 인간적인 방법으로 자신과 자신의 가정을 복되게 하려고 하지만 그렇게 해서는 절대로 가정을 진정으로 복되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만이 자기 자신과 자신의 가정을 복되게 하는 유일하고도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노아의 가정을 보십시오. 당대의 의인이요 완전한 자로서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했던 사람입니다. 그 노아로 인해 그 가정은 온 세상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멸망했음에도 불구하고 구원을 얻게 됩니다.
또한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그의 가정 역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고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와 인도를 받으며 늘 번창하는 삶을 살 수 있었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사에 있어서 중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큰 영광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가정을 복되게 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인간적인 방법을 찾으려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히려 가정을 허무는 일이요, 진정한 축복에서 멀어지는 결과를 초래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그분을 위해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신명기 5장 29절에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나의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오벧에돔처럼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여 오벧에돔이 받았던 영적인 복과 육적인 복을 모두가 다 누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I will sing of the goodness of God. I will sing of the goodness of God. I will sing of the goodness of God.